인생이란 무엇인가? 사월 이십오일. 일. 인간은 자기 자신을 육체적 존재로도 영적 존재로도 인식할 수 있다. 자기 자신을 육체적 존재로 인식하면 인간은 자유로울 수 없다. 그러나 영적 존재에게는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. 이. 정말 잘 들어두어라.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. 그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미 죽음의 세계에서 벗어나 생명의 세계로 들어섰다. 정말 잘 들어두어라. 때가 오면 죽은 이들이 하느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것이며 그 음성을 들은 이들은 살아날 터인데 바로 지금 그때이다. 아버지께서 생명의 근원이신 것처럼 아들도 생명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. 삼. 신에 대한 사랑이란 자기 존재의 최고의 창조력을 불어넣기 위한 정진의 노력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? 신의 창조력은 모든 것에 잠재하고 있다. 그러나 세상에서 그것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은 인간이다. 그 힘이 작용하려면 인간이 먼저 그것을 인식해야 한다. 자신이 최선의 것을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면 인간은 반드시 최악의 것을 창조하게 될 것이다. 세계의 선진사상. 사. 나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성칠해야 함을 알고 있으며 하늘은 모든 것을 알고 있고 그 법칙은 불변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. 나는 또 하늘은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 속으로 들어가 모든 것 속에 존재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. 태양이 어두운 방을 비추듯 하늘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을 투시한다. 우리는 잘 조율된 두 악기가 화음을 내듯 하늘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데 노력해야 한다. 중국 고문헌. 오. 사람의 본성은 원래 곧은 것인데 이 원래의 곧음을 사는 동안 잃어버리게 되면 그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. 중국 금언. 육. 영혼의 본질에 대한 생각할 때 마치 다른 나라에 살듯 육체라는 껍데기 속에 살고 있는 영혼이란 도대체 무엇인지 생각하는 것이 육체를 떠나 스스로를 그 일부로 느끼는 것, 즉 신과 융합한 영혼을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다. 키케로. 칠. 무슨 일에서든 그것이 신의 뜻임을 알았을 때 나는 내 의지를 버리고 신이 원하는 것만 행하리라 고 진심을 내가 말할 때 비로소 너는 완전히 자유로운 존재가 된다. 에픽테토스. 팔. 인간은 자신의 삶을 육체적 존재에서 영적 존재로 이행시키는 정도에 따라 자유를 누릴 수 있다.